준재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만든 하우스, 제가 만든 게 아니라 여기다 원래 있었는데, 제가 여기 있는 이 이상한 매점이 있었거든요. 그 매점을 바꿨어요. 제가 맥도날드로.
나 핸드폰 하지 마.
방송 찍는
야,
중입니다.
아가 젖었잖아.
아가, 세연이가.
누가 그랬어?
네, 오늘은 제가 원래 이 마을이 있었는데 제가 맥도날드 있는 쪽이 제가 거기만 고쳐서 만듭니다.
뭐예요? 이거 뭐예요?
밭 다 자랐나? 아직 안 자랐네.
이거 뭐예요?
오, 춘사도 다 자랐어.
이거 뭐예요?
밭도 저가 다 있어요. 밭 같은 거, 이것도 다 자랐고.
엄마, 가도 좋고.
부시고. 봐봐봐봐. 어떻게 나가? 뚜르르 다시 나갔다 뺑 돌아야 돼.
아, 뭘, 엄마가 우리 전에
빔, 비비, 빔, 비비,
사랑한다.
오호호호호호. 타이거즈 연금. 뛰어, 뛰어, 뛰어. 뛰어, 저, 선인장도 잘하더라고요. 난 이렇게 싹 해주면.
엄마,
우와, 우와.
뭐야, 코 내라.
조금, 나 맞고 싶어서 그래요?
못해. 나 코 내자.
아, 진짜 때리려고 했는데, 갑옷 때문에.
코 내자.
이 위대한 갑옷 때문에.
아파.
감자라도 먹죠. 반. 밀치가 얼마나 대단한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나 아침으로 바꿔줘. 헛죠, 헛죠. 이게 뭐냐면, 저도 모르겠습니다. 오, 처음 가보네? 이게 뭐지?
안다, 안다.
아니, 도도한 느낌? 뭘까요? 두근두근, 두근두근, 나 맥도날드에서 맵적이야, 매운. 뭐지? 나도 모르는데. 아, 이거 딱 칠판. 영어 써져 있네. 선생님 딱 앉아가지고 숙제 검사하려. 거미가 싫어시래네. 이게 뭐지? 남 버섯인가? 버섯 할 때 그 망했다. 안 나온다. 그럼 내가 내 고치지. 바로 이 구운 돼지양철. 구운 돼지양철 돼지가 냄새 나, 구운 돼지 냄새가 날 거. 이거 똑같은데. 이거는 똑같은 데가 아니고 이거는 영화 보면서 하는 것 같아요. 아, 따갑지. 나 못 가잖아. 못 지나가네. 헛두. 다시 한번.
100짜리 너무 시시하다, 그치? 요즘에 누가 100짜리 쓰니? 말 좀 하나 해주셔, 민지님.
왜?
말 좀 해주시라고요.
왜 알았습니다.
어?
무한해야 되죠.
무한 당연히 해야죠. 힘은 힘 많이 해야 돼, 10. 졸리세요?
네.
빨리 주무세요.
에이, 진짜 뭐라는 거야.
주무시라고. 늙은아.
무한.
늙은님, 주무시라고. 효율이 뭐죠? 효율이 뭐죠?
몰라요.
위치는 또 다 10으로 할게요. 좋은 거는 날카로움 12조. 끝. 아, 좋겠다.
다 10이라서.
미니맵을 보고 있는데 저 위치가 안 나오고 있어요. 위치가 어디 있는 거지?
마이너스잖아. 지금, 뭐지, 형을 딱 멈춰보세요, 지금.
어?
딱 멈추면 지금, X, 예, X 봐, 540, Y 이제 여기서는 4, 3, 우리 G 23, 22, 21. 이런 거는 좌표가 다 뜨는 거예요.
다이아 많은 데가 어디죠?
뭐래?
Y가 많아야 되지 않아? Y 12, 그쵸? 근데 이거는 Y가 10이 돼요.
응?
가능성이 없잖아. 이거 원래 인챈트였는데 이거를 대가리면 와, 따세이. 죽으셈.
한 방이네요.
죽으셈. 두 글자가 안 했어, 이름을.
울트라활.
뜬뜬뜬 궁수입니다, 저는. 궁수, 궁수, 궁수.
먹을 거 먹으시지?
궁수 싫어요. 맥도날드에서 좀 살까요?
그래요. 먹을 거 있어요, 근데?
맥도날드 재료 준비 안 해놨는데.
해서,
내 실험실을 하면, 만들면 뭐해. 아, 안 맞는다. 이게 컨트롤이 잘 못. 지금 이게 렉이 심해가지고. 다 먹잖아. 무아지네. 근데 내구도가 왜 이렇게 빨리 다시.
아, 죄송합니다. 우리 어머님이 지금 전화를 하고 있어서 조용히, 조용히 해야 되는데.
문 닫아, 문 닫아, 문 닫아.
아, 죄송합니다.
잠깐만, 재료 좀 넣어놓죠.
재료 넣어놔요. 구운 양고기 하나? 아니, 한 세트?
양고기 없거든? 문 닫으라고.
아니, 원래 다른 데서는 구운 양고기 있어. 먹을 거 같은 거 다 넣어놔요. 스테이크도 넣어놓고, 당근도 넣어놓고,
싫어. 네가 뭔데 나한테.
호박파이 넣어놓고, 구운 감자 넣어놓고.
너 뭐하냐, 새끼야. 좀 그만해라.
아니, 막.
아, 죄송합니다.
감자뿌리, 당근뿌리 뭐야?
감자 뿌리? 쿠키?
이건 뭐야?
이거 버섯 슈트.
이거
토끼 슈트네.
맛있나?
응.
와.
엄청 맛있는 거임. 그만. 지금 맥도날드 지점에 있는 것 같은데.
미니맵을
꺼요. 거의 없잖아요. 게임이 있잖아요. 미니맵. 자, 이제 재료 넣는 데 가서
화장실이고. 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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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붐. 죽고 싶은 분은 저가 달걀이 있고 빵.
죽는다고요?
죽고 싶은 분은 제가 특별히 독 있는 감자를 드립니다. 하나에 5, 3원. 그럼 다이아 3개죠.
근데 독 있는 감자 한번 먹어보세요.
독 걸리죠. 독 안 걸릴 때도 있어요, 근데.
만약 걸리면 어떻게 돼요?
근데 걸릴 확률도 없지. 버섯 스튜는 하나 먹으면 그거 되네. 다 없어지네, 그치? 맛있어? 그게 토끼 스튜?
벌슈트가 아니라 토끼 슈트.
맛있어?
네, 엄청 맛있어요.
저의 무기들도 넣어놓죠.
물도 여기 숨겨놓던지.
대가리면 싫어. 대가리 싫어.
화를 또 넣어놓고 일단 철 같은 거
양털, 이거.
이거 하나만.
하나만?
인챈트돼 있는 거 다 하나만. 갑옷은 넣어놓고 양털. 됐어요. 이거 하나만.
국가네. 국가네. 우와!
이제 됐네요.
이제 띵띵 나가죠. 벌써 밤 됐네?
어? 어.
활! 내가 이긴다. 두 방이네.
이겨.
저리 가, 저리 가. 아, 네가 먼저 두 방 때렸다.
아.
세 방 때렸다.
명중.
오, 세 방, 세 방 지금 때렸죠?
오.
뼈다귀를 개뼈다귀라고 하죠.
개뼈다귀라고 이름 지어서 인챈트 하든지. 개뼈다귀. 아니야.
나 그렇게 개,
뼈다귀. 뼈 다 귀.
뼈, 뼈, 다, 귀, 개뼈다귀, 개뼈다귀.
귀.
들은, 아,
어? 어?
무슨 일이지? 나한테 무슨 일이 생긴 거야?
누가 죽였어요, 님을.
나한테 무슨 일이 생긴 거야?
죽여요, 아예 다.
내가 왜 사망을 했어?
짜증나게 했어요. 짜증나게 했어요, 쟤네들이.
내가 왜 사망을 했지?
죽여버리세요. 누가 죽였어요, 근데?
내가 사망을 했어. 난 지금 어떤 좀비가 죽였어? 저 좀비가 죽였어. One shot one kill.
아닌데? 아닌 것 같은데? 그 옆에 좀비가 죽인 것 같은데?
야, 대가리가 멀리 있었어. 어, 여기 아닌데 저기다.
아, 여기다, 여기다. 얘네들이다.
헛, 컷, 헛도.
얘네들이 님이 있었네요. 와우!
넌 저리 가.
돼지갈비! 어디서 죽었죠, 님이?
여기서.
어?
안녕하세요, 아니야.
어?
돼지갈비로 죽이려고.
Creeper.
오씨. 아, 잠시만.
아!
내가 힘들게 만들던 내가 맥도날드만 특히 맥도날드 얼마나 만들고 싶었는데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
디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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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, 디라, 디, 디라, 디. 복수! 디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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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. 디라, 디, 디라, 디.
저리가 넌 저리가.
망했네요, 님. 아니, 다시 새로 고치면 되잖아요. 고쳐라.
언제 고칩니다. 그거를 언제 고쳐.
빨리 고칠 수 있겠죠? 일단 깨부로 써서.
깻모 말고.
아니, 깨부 쓰지, 그냥. 아, 누구야? 좀비.
저리가 돼지갈비.
돼지갈비, 돼지갈비 파워!
돼지갈비, 돼지갈비, 돼지갈비. 자, 일단 일합시다.
한 방 죽이세요.
One shot one kill. One shot one kill. One shot one kill.
오, 죽었다. 됐다.
잠깐. 협조 좀.
됐죠. 아, 또 오네, 이 녀석들. 돼지갈비 맛을 못 보나봐.
돼지갈비.
돼지갈비.
없었다.
네네네, 여기 샌드박스 코끼리, 샌드박스 코끼리. 네, 준잼버거 하나만 주세요. 네. 준잼버거라 그러면 빵 3개 드리고 구운 닭고기 이거 하나씩.
거기다 이제 달걀을 조금 넣어.
달걀을 10개 소비야. 이렇게 두 개. 네, 감사합니다. 돈은 제가 이걸로 드리죠. 개편하게 하나.
아니야, 다 넣어주면 엄청나게 짱 좋을걸?
많이 드리죠. 하나 만들고 다닐게요. 개벼락이. 아, 개 있으면 짱 좋은데 개벼락이.
샌드박스 이거 네모난 거 만들 수 있는데.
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죠. 좀비들이 오긴 하네요. 잠시만.
아, 님 죽어요!
잠시만. 잠시만. 아침 바꾸고. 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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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 그냥 여기 이렇게 깨모에서 하죠. 이러면 얘들이 다 죽기 펴름이에요, 뭐예요?
피아노.
오.
오늘은 이 개벽 인챈트 놀이도 해보고 맥도날드가 파괴됐지만 준잼버거를 구입했습니다. 준잼버거 한번 먹어보죠. 나는
아니에요, 배고픔 없잖아요.
또 배고프면 달게 만들어야지. 난이도 쉬움. 이거 하나, 이거 하나, 이거 하나.
달걀은, 지금 달걀은 깨봐.
여기서 거미는
달걀 하나 계속 깨봐.
달걀 먹죠.
어?
내 운세가
네 마리? 한 번에 네 마리?
안 나오네.
다섯 마리, 여섯 마리!
달걀 먹고 이렇게 되나? 스티커 합쳐서 다 합쳤어. 네, 맛있게 먹었네요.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.
어?